자녀를 위한 중보기도 제6일입니다. 오늘은 평강의 하나님을 선포하고 찬양합시다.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평강입니다. 사람들은 마음의 평강을 좋은 음악이나 아름다운 자연 또는 물질이나 권력을 통해 찾으려 하지만 완전한 평강을 주실 수 있는 분은 평강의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하지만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서 사람은 더 이상 완전한 평강을 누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서야 비로소 우리는 다시 하나님이 주시는 영혼의 참된 위로와 안식, 참 평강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 나는 평화를 너희에게 남겨준다. 나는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빌립보서 4장 6에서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그리하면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아멘. 성 어거스틴은 사람이 하나님을 향해 살도록 창조되었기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안에서 안식할 때 비로소 참된 평안을 경험한다고 고백했습니다. 보금자리를 찾은 새가 쉬듯이 우리도 주님 안에서 보금자리를 찾아야 마음이 쉼을 얻습니다. 우리에게 참된 안식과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찬송하는 기도를 1분 정도 드립시다.
회개는 무거운 죄짐을 내려놓고 기쁨과 평강의 삶을 살도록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허락하신 축복이요 특권입니다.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죄를 고백합시다. 우리의 영혼이 다시 기쁨과 평강으로 가벼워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고백한 죄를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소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약속하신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해주셔서 성령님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의 기도문으로 기도합니다. 자녀의 이름을 넣어 함께 읽으며 기도합시다. 부모를 공경하고 반항하지 않게 하소서. 주님, 우리 자녀에게 하나님께 순종하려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주님과 시간 보내는 것을 즐거워하고 말씀과 기도에 힘쓰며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해 주소서.
눈에 보이지 않는 뿌리처럼 은밀하게 숨겨진 반항심을 주님의 빛으로 드러내어 주셔서 반항심이 왜 죄인지 깨닫고 그 죄의 뿌리를 뽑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자녀가 교만과 이기심, 반항심에 빠지지 않고 거기에서 구원을 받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저에게 주신 그 권세에 의지하여 사단의 궤계를 대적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상숭배와 거역과 고집과 불경건함을 조장하는 모든 악한 영들은 더 이상 우리 자녀들을 건들지 말지어다. 주님, 우리 자녀가 이런 것들 때문에 멸망과 사망의 길을 걷지 않게 해주소서. 우리 자녀의 마음을 부모에게로 향하게 하사 어머니와 아버지를 공경하고 순종하게 하셔서 이 땅의 생명도 길고 또한 복되게 하옵소서. 자기 속에 있는 교만과 반항심을 깨닫게 될 때마다 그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게 하옵소서. 죄와 짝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께 순종하며 섬기며 사랑과 겸손한 마음으로 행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좋은 것인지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잠잠히 침묵하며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봅시다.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있다면 순종하는 헌신의 기도를 드립시다.
오늘은 자녀에게 좋은 성품을 주십사 기도합시다. 특히 하나님이 주신 모든 권위를 존중하고 순종하는 성품으로 자라게 해주소서 기도합니다. 에베소서 6장 1에서 3절. 자녀된 여러분, 주 안에서 여러분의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옳은 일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신 계명은 약속이 딸려 있는 첫째 계명입니다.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하신 약속입니다. 이제 약속의 말씀을 따라 자녀를 축복하며 마무리합니다. 빌립보서 4장 6에서 7절 말씀 기도. 우리 자녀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바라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간구하고 기도하게 해주소서. 그래서 자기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자녀의 생각과 마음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키게 하옵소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